병실 문이 열렸습니다. 서른두 살 며느리 현정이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침대에 누운 시아버지가 떨리는 손을 내밀었습니다. 현정은 그 손을 잠시 바라보더니 고개를 돌렸습니다. 어머니, 의사 선생님이 부르시네요. 시어머니만 챙기는 현정. 시아버지의 손이 허공에서 천천히 내려왔습니다. 옆에 있던 큰며느리 수진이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사흘 뒤 시아버지는 눈을 감았습니다. 마지막까지 그 손을 잡아준 건 큰며느리뿐이었습니다. 경기도 용인의 한 전원주택. 이 집의 가장 박종호 씨는 올해 일흔여덟이었습니다. 마흔 넘어 얻은 늦둥이 아들 민수가 서른다섯에 결혼하면서 현정이 이 집에 들어왔습니다. 용인 세브란스병원 중환자실. 종호 씨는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의사는 가족들에게 마음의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옥순 여사는 남편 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십오 년을 함께 산 사람이었습니다. 젊었을 때 사업이 어려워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종호 씨가 술을 마시고 손을 댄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옥순 여사는 끝까지 버텼습니다. 당신이 먼저 가면 어떡해요? 옥순 여사가 중얼거렸습니다. 수진이 시어머니 옆에서 등을 쓸어주었습니다. 그때 병실 문이 열렸습니다. 현정이 꽃다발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뒤에는 남편 민수가 아이를 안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어떠세요? 현정이 물었습니다. 하지만 눈은 시아버지가 아닌 시어머니를 향해 있었습니다. 어머니, 많이 힘드시죠? 제가 오늘 저녁에 맛있는 거 사올게요. 수진은 이상한 낌새를 느꼈습니다. 현정은 분명 시아버지 병문안을 왔는데 시아버지에게는 관심이 없어 보였습니다. 현정아, 아버지 손 좀 잡아드려. 수진이 말했습니다. 현정이 잠시 망설이더니 시아버지 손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표정이 굳어 있었습니다. 마치 억지로 하는 것처럼. 언니, 이 시계 아버지 거예요. 꽤 비싸 보이는데. 현정이 침대 옆 탁자를 가리켰습니다. 종호 씨가 평생 차던 손목시계였습니다. 수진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사람이 죽어가는데 시계 걱정이라니. 종호 씨가 쓰러진 지 일주일째. 병원비가 쌓여갔습니다. 현정이 어느 날 저녁 시어머니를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드릴 말씀이 있어요. 옥순 여사가 지친 눈으로 며느리를 바라봤습니다. 아버지 통장에서 병원비 뺐으면 안 돼요? 매달 민수 월급에서 보내드리는 것도 있잖아요. 그 돈으로 충분히 되지 않을까요?
옥순 여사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니? 아버지 돈은 아버지 돈이지. 하지만 어머니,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 돈 어차피 저희한테 오는 거잖아요. 미리 쓰는 게 뭐가 문제예요? 옆에서 듣고 있던 수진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현정아, 너 지금 아버지 살아계신데 무슨 소리야? 현정이 차갑게 수진을 바라봤습니다. 언니는 빠지세요. 언니 남편은 이미 돌아가셨잖아요. 이건 우리 집안 일이에요. 그 말에 수진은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삼십 년 넘게 이 집을 지킨 자신이 남이라니. 옥순 여사가 손을 들어 현정을 막았습니다. 현정아, 수진이는 우리 식구다. 그런 말 다시는 하지 마라. 현정의 눈이 차갑게 빛났습니다. 어머니가 그러시면 저희도 생각이 있어요. 민수도 같은 생각이에요. 민수는 뒤에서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아내와 어머니 사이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날 밤, 수진의 자녀들이 집에 왔습니다. 대학생 유진과 준호였습니다. 엄마, 우리 들었어. 작은 엄마가 그런 말을 했다며? 유진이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수진이 손을 저었습니다. 됐다. 너희는 신경 쓰지 마. 아니, 엄마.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 준호도 누나 편이었습니다. 할아버지가 편찮으신데 재산 얘기를 해? 그것도 엄마한테 남이라고. 유진과 준호는 그날 밤 할머니 방을 찾아갔습니다. 할머니, 저희 드릴 말씀이 있어요. 옥순 여사가 손주들을 바라봤습니다. 두 아이를 젖먹일 때부터 봐온 아이들이었습니다. 아들이 일찍 죽고 수진이 혼자 키워낸 아이들. 할머니, 저희 엄마가 남이에요? 유진이 물었습니다. 옥순 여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니다. 내 엄마는 우리 가족이야. 그럼 왜 작은 엄마가 그런 말을 해도 가만히 계세요? 옥순 여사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유진아, 집안일은 복잡하단다. 할머니가 다 해결할게. 하지만 유진과 준호의 눈빛은 단호했습니다. 뭔가 결심한 것 같은 눈빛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종호 씨가 잠시 의식을 되찾았습니다.
종호 씨가 눈을 떴을 때 병실에는 온 가족이 모여 있었습니다. 여보. 옥순 여사가 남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종호 씨는 힘겹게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그리고 손짓으로 유진과 준호를 불렀습니다. 유진아. 준호야. 이리 와봐라. 현정이 앞으로 나서려 했지만 종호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유진과 준호가 할아버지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종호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아버지가 너희 엄마한테 못난 짓 많이 했다. 내 아버지 죽고 나가라고도 했었지. 근데 수진이가 끝까지 이 집을 지켰어. 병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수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종호 씨가 처음으로 자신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유진아, 준호야, 너희가 수진이 좀 챙겨라. 할아버지 대신 효도해라. 그리고 종호 씨는 힘겹게 현정을 바라봤습니다. 현정이 너는 돈보다 사람이 먼저야. 잊지 마라. 현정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종호 씨가 자신에게 남긴 마지막 말이 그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종호 씨는 다시 의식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사흘 뒤 새벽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사십구 재가 되던 날이었습니다. 집안의 친척들이 모였습니다. 법사가 염불을 마치고 유품 정리를 시작했습니다. 현정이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유품 정리는 저희가 할게요. 언니는 쉬세요. 수진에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수진은 아무 말 없이 물러나려 했습니다. 그때 유진이 나섰습니다. 잠깐만요. 작은 엄마. 모든 눈이 유진에게 쏠렸습니다. 작은 엄마. 할아버지 병원에 계실 때 하신 말씀 기억나세요? 우리 엄마가 남이라고 하셨죠? 현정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건 그때 감정이 좀... 아니에요. 작은 엄마는 진심이었어요. 저희도 진심으로 말할게요. 준호도 누나 옆에 섰습니다. 저희는 엄마 편이에요. 평생 이 집을 지킨 건 저희 엄마예요. 할머니가 아프실 때도 할아버지가 힘드실 때도 옆에 있던 건 엄마였어요.
친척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옥순 여사가 손주들을 바라봤습니다. 유진이 할머니에게 다가갔습니다. 할머니. 저희가 할머니 모실게요. 엄마랑 같이요. 옥순 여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유진아. 할머니는 저희 엄마가 진짜 딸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럼 저희도 할머니 진짜 손주예요. 저희가 끝까지 모실게요. 현정이 당황해서 민수를 바라봤습니다. 민수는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십구 재가 끝나고 며칠 뒤 현정은 민수와 함께 서울로 돌아갔습니다. 떠나기 전 현정은 시어머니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어머니, 저희 명절에 올게요. 예전과 달리 목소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옥순 여사가 며느리를 바라봤습니다. 현정아, 내 시아버지 말 기억해라. 돈보다 사람이 먼저야. 현정이 고개를 숙이고 돌아섰습니다. 민수가 어머니에게 다가왔습니다. 어머니, 죄송해요. 제가 부족했어요. 옥순 여사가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민수야, 너도 알게 될 거다. 진짜 가족이 누군지. 그날 저녁, 수진이 시어머니에게 차를 내왔습니다. 유진과 준호도 함께 앉았습니다. 어머니, 앞으로 저희가 모실게요. 걱정 마세요. 수진이 말했습니다. 옥순 여사가 며느리의 손을 잡았습니다. 수진아, 고맙다. 삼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내가 너무 늦게 알았구나. 유진이 할머니를 안았습니다. 할머니, 저희 있잖아요. 아빠는 일찍 가셨지만 저희가 있어요. 옥순 여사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가족을 곁에 두고 있다는 것. 핏줄보다 마음이 먼저라는 것. 옥순 여사는 그제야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의 의미를. 돈보다 사람이 먼저야. 그 말 속에는 이런 뜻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으로 맺어지는 것이라고.